우선은 좀 이거부터 좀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었어요. 이제 금리인상. 일본. 오도찌님도 좀 기술적 분석 위주로, A형 남자님도 일본 위주로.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십사 해서 자료를 좀 준비했고요. 켈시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금리인상. 우리 시장을 지금 잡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오, 켈시님 2번 알겠습니다. 결국 금리인상 같아요. 러시아 지금 이 우크라이나 이 지정학적 리스크도 결국에는 사실 금리인상 쪽으로 다 귀결되는 거거든요. 제가 메모장을 잠깐 하나만 열어놓고 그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그냥 큰 그림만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코로나 전에 금리가 0.5였어요. 이때 두 단계는 한번 뚝 내렸어요. 보통 이 0.25%만큼 포인트만큼 내리는데 이때 코로나 때문에 두 배로 내린 거죠. 그리고 코로나 기간 동안 0.5로 유지가 됐었어요. 0.5로. 그리고 나서 금리는 6개월 동안 우리나라에서 3번이나 인상시켰습니다. 금리 인상을요. 근데 금리 인상과 주가는 서로 반비례 관계예요. 반비례 관계. 주가가 높아지면 금리는 요렇게 우리나라 증시에 있어서만큼은, 왜냐면 금리가 높아지면 예, 감사합니다. 달파님. 상대적으로 이제 화폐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결국 안전자산 쪽으로 많이 자금들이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선진국으로 자금이 유입된다거나 아니면 달러를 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자금이 유출되는 위험도 생기는 거고요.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저는 솔직히 제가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 다른 얘기 안 드리고 이거 하나 드릴 수 있어요. 금리 인상은 앞으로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요, 우리는 매일매일 이제 주식 투자, 이 주식시장에 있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뭐 금리 인상이나 뭐 지정학적 리스크 핑계대면서, 그쵸? 그런 약간 마이너한 투자를 하면 안 되잖아요, 저희. 그쵸? 근데 지금 이 우크라이나나 이 러시아, 이 문제가 뭐냐면 여기 자원들이 되게 많아요. 자원들이. 근데 그게 반도체도 들어가고요. 뭐 원자재, 뭐 니켈 이번 되게 많았었잖아요, 이슈들이. 근데 이 우크라이나가 이 크림반도, 이 러시아가 이제 이번에 지난번에 이제 나름 병합시킨 이 크림반도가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인 게 흑해로 해서 지중해로 나가는 주요한 곳이고요. 무역적으로도 중요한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원자재 주요한 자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가뜩이나 어떤 상태냐면 화폐가 너무 많이 뿌려져 있어요. 그쵸? 너무 많아요.
그렇죠? 이렇게 지금 금리를 이렇게 낮아졌으니까 시중에 막 대출도 받고, 그렇죠? 막 이렇게 나라에서도 경기부양책에 돈 뿌리고 하니까 화폐가 너무 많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상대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물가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걸 그냥 편하게 물건 가격이라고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오늘 집에 가다가 그 주유소 기름값 봤는데 제가 디젤차를 타거든요. 근데 제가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숫자를 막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안 올라간 물가가 없을 거예요. 그쵸? 근데 한국은행의 제일 우선순위가 뭐냐면 물가 안정입니다. 금리 인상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이 차이일 겁니다. 시기의 차이. 언제 올릴 거냐. 그리고 올리는 수준의 차이. 정도의 차이라고 할까요? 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금리 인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자료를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잠시만요. 제가 자료 하나만 먼저, 자료 하나만 잠깐 열어서 그 금리랑 주가 추이가 어땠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예, 과연 어땠는지 한번 여기 있었나? 아, 아니라 3강에 있겠다. 3강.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보면은 눈에 명확히 들어오실 거예요. 네. 이거 보이시죠, 지금? 금리가 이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계속적으로 내려왔어요. 금리가. 그리고 주가 지수는 계속 이렇게 올라갔고요. 근데 이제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된다고 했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 지수가 여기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지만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을 잘 찾아내고 훌륭하고 좋은 기업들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과 안목이 진짜 중요해진다고 얘기를 드릴 거예요. 저희 뭐 하루 이틀 주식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 주식을 통해서 제대로 돈도 벌고 싶고 자산을 증식시켜서 우리 가정도 행복하고 싶고 결국 이 경제적 자유 모두가 다 추구하시는 부분들이잖아요. 그쵸? 네. 노도띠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저희는 멋지게 좀 투자하자고요. 그런 어떤 이런 시장 대외적인 변수의 핑계를 대기보다는 확실하고 괜찮은 기업들을 좀 더 선별할 수 있는 능력들을 기르고, 저희도 또 그런 종목들을 무료 카톡방에서 드릴 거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까 얘기 드린 거 똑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돈의 유동성이 풍부해졌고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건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물가라는 건데, 이 물가 상승이라는 건데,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다고 자칫 잘못했을 때 경기 침체가 또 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아마 어떤 지금 우리나라도 경제정책을 펼쳐나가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겁니다.